이번에도 류네요. 아, 다른 버전의 류죠. 그리고 상대는 사쿠라. 아니, 이것은? 예, 사쿠라가 류를 동경하고 있죠. 야, 동경을 상대로 잘 싸우고 있어. <laughs> 류보다 잘 싸워. 하지만 그런 말을 하기 미안해지게, 예, 류가 또, 아, 류도 그거 있어요. 역가드. 싱크 파동권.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말한 역가드가 혹시라도 모르는 분들을 위해 설명해드리자면, 가드를 원래 어디로 누르나요? 뒤로 누르죠. 그걸 반대로 상대 공격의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앞으로 누르면 역가드가 돼서 가드의 경직이 없어지는 거죠. 그런 원리입니다. 자, 류 갑시다. 사쿠라도 그렇게 못한 건 아닌데 류가 좀 잘했죠. 자, 바네사 또 나왔습니다. 야, 다리 걸기 세 번째. 하지만 통하지 않았어요. <laughs> 여러 번 쓰는 건 통하지 않는다 이건가? 불꽃 파동권. 아, 하지만 예, 콤보 한번 걸려주고요. 류 선수 이 정도 맞는 건 상관없어요. 예, 더 맞아도 돼. 하지만 때리는 거 잘해야 돼. 아, 8대 당첨. 던지고요. 아, 맞았습니다. 아, 하지만 어때요? 이 정도면 예, 충분히 잘했죠. 합격을 시켜도 될 것 같은데 한번 끝까지 보도록 할까요? 체력이 조금 아, 짠손에 갔습니다. 그는. 하지만 합격이요. 켄 대 기스 하워드. 예, 이번에도 다른 버전. 둘 다 노란머리군요. 기스가 직접 기를 채울 수가 있어요. 오, 저런 게 가능했군요. 노란머리 대 노란머리. 어떤 노란머리가 이길 수 있을지. 자, 둘 다 지금 예, 짠손 그만두고 짠손 그만두고. <laughs> 춘리 대 케미. 아, 케미 아까 전에 줄리의, 아, 주리라고 하나요? 줄리가 아니라, 예, 주리의 예, 상관이 나왔네요. 춘리는 형사고, 케미는 뭐 특수부대였나요? 아하, 저 커다란 허벅지에 예, 필살기를 당했어요. 부럽군요. <laughs> 아닙니다. 이걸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될까요? 아, 필살기 빗나갔고요. 빗나간 게 아니라 자기가 잘못 썼죠. 네, 잘못 썼죠. 그만해. 둘 다 탈락. 쿄스케 대 빈슨, 바이슨. 자, 바이슨은 또 두 번째 출연이군요. 버전이 다른 거죠. 아하, 바이슨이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 인공지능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쿄스케는 예, 바로 탈락이요. 자, 바이슨을 주의 깊게 보도록 하죠.
오. 아니, 바이슨은 갑자기 뭐 하는 거죠? 갑자기 못해요. 이 와중에, 아, 필살기. 아, 애매한데? 예. 합격을 해주기엔 너무 애매합니다. 이겼긴 이겼어요. 아, 어떻게 하지?
敗北者に
한번 해보죠. 예. 한번 해봐.
その首か切る。
자, 지금 바이슨 성우가 그거네요. 셀. 드래곤볼 셀 성우야. 유명하죠. 자, <laughs> 아니, 얻어 터지고 있는데 그 와중에 기를 계속 모으고 있어. 8대 당첨이요. 자, 이제부터 잘해야 돼. 사이코 플래셔. 아이고, 또 당첨이요. 못해, 못해, 못해. 예. 탈락이요. 두 번째 출격 단. 단은 예, 또 예, 다른 버전이고. 히나타. 히나타는 그거죠. 사립 저스티스 학원이라는 예, 격투 액션 게임에서 나왔던 캐릭인데 여기서도 나와주네. 좋군요. 하지만 뭔가요? 알 수 없는 점프를 계속하고 있어요. 예, 의미 없는 점프를. 아하, 아따따 뚜긴 했는데 예, 바로 얻어맞아주고. 단은 잘하고 있나요? 상대가 못하니까 잘하는 거 아닌가? 승룡권 빗나갔고요. 바로 필살기. 하지만 빗나갔어요. 예, 필살기 두 번을 썼는데 단이 잘하네. 단을 국회로, 단을 바네사로. <laughs> 이거 데자뷰 아닌가? 야, 단이 두 명이 출격을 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만약에 단이 여기서 성공을 한다면 두 개의 단을 붙여서 더 잘하는 단만 한 명 올리겠습니다. 하지만 못하네요. 얘 못해. 아닌가요? 야, 강손, 강손. 강손, 강손은 내가 싫어합니다. 강강술래도 아니고. 아, 예, 안 될 것 같죠. 예, 단 탈락. 예, 어차피 단은 다른 버전이 올라갔기 때문에 예, 필요 없어요. 아하, 질 발렌타인데 윤인가요? 이름 윤 맞나? 얘가 스트리트 파이터에서 나오는 캐릭터인데 윤이죠. 질 발렌타인은 아실 겁니다. 바이오 하자드. 바이오 하자드 초창기 멤버였죠. 근데 둘 다 뭐 하시나요? 탈락, 탈락, 탈락. 뭐 하냐고 도대체. 욕나게 하지 말라고. 자, 이번엔 또 다른 버전의 테리. 상대는 마키. 근데 이 테리가 아무리 성공을 해봤자 테리가 한 명 더 있죠? 그 테리랑 붙어서 한 명의 테리만 올라가야 되는데 전혀 이길 것 같아 보이진 않네요. 하지만 그렇게 못하는 것도 아니야. 바네사랑 붙여주기에는 예, 역부족인 것 같고. 그쵸? 탈락시킵시다. 마이 대 김갑환.
参ります。
시라누이 마이도 두 번째죠? 그때 그 마이는 탈락을 했었고 이번에는 과연 어떨지. 자, 감겹산 빈대떡.
못해요, 못해. 마이가 너무 못하고 긴가판도 예, 못하는 편이에요. 이제 굳이 바네사랑 붙여보지 않아도 눈대중으로 대충 알 수가 있죠. 지금까지 경기를 몇 경기나 봤니? 그러니까 알 수밖에. 자, 이번에는 왼쪽 상대가 록 하워드, 오른쪽은 쿠사나기 쿄. 록 하워드는 다 아시죠? 기스 하워드의 아들입니다. 아들인데 예, 기스한테 버려졌나요? 정확한 건 제가 잘 모르는데 테리 밑에서 잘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테리한테 배웠죠, 기술을. 그래서 기술이 예, 기스 하워드랑 테리 기술이 서로 섞여 있어요. 근데 더럽게 못하네요. 탈락이요. 예. <laughs> 이거 무슨 소개 영상이야? 예, 소개 영상도 아니고 소개하고 끝나고 소개하고 끝나고. 그래? <clears throat> 자, 아테나 대 라이덴. 네, 라이덴은 아랑전설에서 나왔던 캐릭이고 아테나는 다 아실 거예요. 예. 빠르게 빠르게 갑시다. 못해 못해. 아테나는 아까 전에 한 명 성공했죠, 이미. 예, 그래서 굳이 필요 없고 유리 대 바이스 둘 다 첫 출전이죠. 자, 빠르게 빠르게. <laughs> 오, 잡기 한 번에 또 잡기 한 번. 근데 잡기 할 때 그게 나오네요. 오메가 루갈이 썼었던 예, 해골 모양. 바이스 잘합니다. 바이스 잘해요. 공격 빈도가 와, 아름답군요. 예, 쉬질 않아, 쉬질 않아. 벗죠. Put your hands up. 갑시다. 오랜만이군요. 바네사랑 붙는 건 몇십 분 만이야 이거. 바이스 선수 바네사한테 역관광을 당할까요? 아니면 광각을 시킬까요? 아니면 막상 막하일까요? 잡기를, 야, 아, 잡기를 응수. 예, 바네사의 주특기죠. <laughs> 똑같은 거 똑같이 응수한다. 아, 또 잡혔어요. 잘하는데? 자, 아, 아깝습니다. 저거 맞았으면 세면바닥에 대가리 3번 받고 엄마 찾았을 텐데. 이미 합격은 맞는데, 자, 누가 이길까요? 아, 잡기를 <laughs> 잡기 캐릭한테 잡기로 응수를 계속하고 있어. 아, 야, 바네사를 이길 수 있는 캐릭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아. 뭐 어쨌든 합격은 맞지만요. 아하.
すぐ楽にしてやる。
료 사카자키 그리고 이오리. 이오리는 백발인가요? 뭐죠? 내가 선택을 잘못해가지고 예, 색깔이 바뀌었나봐. 야, 멋있는데. <laughs> 백치군요, 백치. 그리고 료는 한번 떨어진 경험이 있죠. 다른 료긴 하지만 예, 다른 버전의 료. 도시타! 숙련권. 근데 뭔가 답답하군요. 그나마 이오리가 잘하고 있긴 한데 이 정도는 어린 반푼어치도 없다는가.
覚悟はできた
히비키 대 베니마르.
이 스테이지는 킹 오브 파이터 98에 예, 자주 나왔던 그 바이스나 이오리 스테이지였죠. 자, 히비키는 또 뭐 어디서 나오는 캐릭인지 모르겠지만 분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베니마루가 생각보다 라이포겐을 자주 쓰는군요. 3단 길이 적어도 자주 쓰고. 뭐 괜찮은 것 같기도. 라이징겐, 라이포겐이 아니라 라이징겐. 야, 필살기가 라이포겐이죠. 누가 봐도 히비키는 탈락이고요. 예, 베니마루 공격의 빈도가 높은 거 보니까 잘하는 거 맞는 것 같아요. 가보죠.
覚悟はできたかな？
여기 스테이지는 어딘지 모르겠지만 예, 뭔가가 물에 잠겼네요. 홍수인가요? 자, 베니마루 선수 아까 전처럼 공격 빈도가 높게 자주 공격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기를 모으고 있고요. 자, 아랑곳 않고 기를 모으다가 계속 맞고 있어요. 뭐죠? 필살기, 잡기 필살기, 예, 맞지 않았고요.
やる気あんの？
자, 아까부터 기를 모으다가 계속 맞기만 하고 있어. 탈락. 뭐야? 이럴 때가 꼭 있어요. 기복이 있는 캐릭이야. 예, 잘할 때가 있지만 못할 때도 있다. 그런 캐릭터는 에너지 없이 떨어뜨린다는 거. 자, 루갈 대 하오마루, 사무라이 쇼다운 대 킹오파. 근데 루갈이 데미지가 굉장히 강하네요. 바로 가보죠. 시간 끌 거 없이. 과연 바네사를 상대로 제노사이드 커터가 잘 통할지. 제노사이드 커터 하셔야죠. 아까 전처럼. 똥가요 설마. 자, <laughs> 콤보 한번 당해주고요. 열품권 내품께. 제노사이드 커터 한번 걸렸고요. 많이 당했지만 아직까지는 기회가 있어요. 예, 충분합니다. 조금만 더. 아, 다리 걸렸고요. 아, 카이조 웨이브가 막혔네요. 탈락이요. 나코루루 대 야마자키 류지. 야마자키 류지는 이미 합격한 캐릭이 있고요. 나코루루는 그거죠. 사무라이 쇼다운에서 마스코트 같은 캐릭인데 여기서는 얼마나 잘해줄지. 자, 메로, 저 위에 날고 있는 메로 공격을 해야죠. 짬발 짬발, 강발 강발. 많이 답답하시죠? 그러면 꺼야죠. 예. 드디어 이 밑에까지 왔네요. 자, 상대는 다이몬 고로를 그대로 해볼게요. 왜냐면 여기서 다이몬이 원래 최강의 캐릭터죠. 하지만 캐릭터를 짝수로 맞추기 위해서, 예, 홀수가 아닌 짝수로 맞추기 위해서 일부러 했습니다. 자, 2002 루갈이 다이몬을 상대로 얼마나 해줄지는 모르겠지만 조금만 해줘도 너무 강하기 때문에 조금만 해줘도 합격을 시킬게요. 아하, 근데 상대가 너무 강합니다. 너무 강해요. 아니면 있죠. 다이몬을 상대로 하지 말고 바네사로 가볼까요?
바네사로 가보자. 다이몬은 너무 강해서 평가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무리 잘하는 캐릭터도 예, 다이몬 앞에서는 아닥이요. 잠깐만요. 데미지가 몇 대 때렸는데 한 3대 때렸나요? 제노사이드 커터. 일단 데미지는 확실히 예, 상위권. 아, 제노사이드 커터가 빈틈이 없어요. 왜냐면 두 대 때리고 나서 이거 저거 마지막 한타 때문에 보세요. 밀려납니다. 빈틈이 전혀 없어요. delay가 없다고. 이 정도였어? 아니, 다이몬 상대로는 아무것도 못하던 애가. 다시 보자, 다시. 바네사가 너무 억울해 할 것 같아서 다시 붙여볼게요. 아, 마지막 한타 피했고요. 아, 하지만 맞았고요. 야, 너무 빈틈이 없는데? 야, 바네사가 상대가 안되네요. 다시 해도 상대가 안돼. 예, 입증됐습니다. 입증됐어요. 크리자리드. 에이지. 크리자리드 대 에이지. 크리자리드는 그거죠? 보스죠. 킹오파 99의 보스고, 에이지는 킹오파 95에서 예, 아주 잠깐 등장했던, 킹오파 역사에서 딱 한 번 등장했던 캐릭터. 올렸습니다. 자, 스테이지는 아랑전설이고요. 제 기억으로는 크리자리드가 잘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 지진공격, 다이몬 고로 같은 지진공격도 있네요. 좋아.
お楽しみは
매니아니스. 크리자리드는 강하니까 굳이 바네사랑 뜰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아, 예, 일단은 홈레이지 저게 정말 좋아요. 원거리 되고 근거리 되고 예, 위에도 되고. 점프를 하면 피할 수 있긴 한데 타이밍이 좋아야 된다니까. 그래도 그나마 예, 바네사가 좀 잘하고 있네요. 네, 아, 말하자마자 예, 필살기 아, 걸렸고요. 데미지도 좋고요. 인공지능도 좋고요. 깔래야 깔 게 없는데 다이몬 고로보다는 못하다는가. 합격은 예상되어 있었어요.